이게 그냥 근과 계수예요. 그래서 봐봐. 일단 첫 번째 줄에서 뭐 할 거냐면, 우리 첫 번째 뭐 할 거냐면 마이너스 1하고 알파를 더한 게 2-a고요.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 알파가 뭐냐면 빼기 b다. 그러면은 한 개 나온 게 알파 값과 b 값은 같은 거네요. 그쵸? 그리고 그 두 번째가 뭐가 나오냐면, 두 번째가 요놈의 두 근 3베타, 3와 베타니까 3이랑 베타를 더한 게 얼마냐면 마이너스 b 빼기 2고요. 3베타가 얼마냐면 이게 빼기 a가 되는 거 맞죠? 맞아? 근데 우리는 알파랑 베타 두 근인 방정식인 거니까, 그쵸? 그러면 우리 구하는 거는 그 마이너스 p가요, 알파 플러스 베타고 q가 누구냐면 알파 곱하기 베타니까 요 값을 쓰면 되는 거 맞나요? 그쵸? 그러면 봐봐. 지금 두 식을 이어주는 게 a도 있고 b도 있는데 하나 구한 거는 알파랑 b가 같은 거고, 그죠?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베타가 있는 거니까 얘가 베타인 거지. 여기 베타죠. 아니, 이게 b죠, b. 그죠? 그럼 b하고 베타랑 우리는 알파 플러스 베타랑 알파 곱하기 베타를 구해야 되는 거 맞죠? 맞아? 그러면 이거 b 대신에 알파 집어넣어요, 여기다가. 여기 b가 알파니까 여기다 알파 집어넣으면 지금 얘가 지금 요게 알파가 되는 거 맞아요? 넘어가면 여기서 나온 게 이거네. 알파랑 베타 더한 게 넘어오면 마이너스 5네요, 이렇게. 그쵸? 합은 구했죠. 합은 구했는데 이제 곱만 구할 거야. 그러면은 지금 합은 5 나왔고 알파가 b고요. 지금 넣으면은 그 b 값이 여기도 알파지. 우리 이거 안 써먹었잖아. 이거 써먹은 이거죠. 그쵸? 아, 이거 안 써먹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b 넣어서 여기 b가 있거든요. 그럼 알파랑 베타랑 곱하게 해야 되는 거 맞아요? 그쵸? 우리는 식 하나가 합은 5로 나온 거고 지금 하나 구하는 게 여기 알파가 b고 요만큼인 건데, 그럼 지금 이게 b라고 하면 a 플러스 b는 3 되는 거 맞죠? 그럼 하나 더 써봅시다. 써보면 여기서 나오는 게 여기다가 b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 값이 3 나오죠. 여기서. 그럼 이것도 알고 베타는 알고 여기 베타 있는 거니까, 그러면은 봐봐. 여기 베타가 a로 표현되거든요. 그쵸? 그러면 봐봐. 쓰는 게 지금 요 a 대신에 A 대신에 지금 베타를 집어넣을 수 있고 알파 대신에, 그러니까 B 대신에 알파 넣을 수 있죠. 됐네. 그러면 봐봐. 해봐봐. 해보면 요 식에서요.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보세요. 천천히. 여기서 A라는 게 마이너스 3베타죠. 맞아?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게 B가 알파지. 그러면은 요 값이 어떻게 바뀌냐면 이게 빼기 3베타하고 플러스 알파 값이 마이너스 5가 병신아. 이게 얼마 이게? 이게 3이 되는 거 맞죠? 그쵸? 그러면은 요식 하나하고 이 식 하나하고 연립하면은 알파랑 베타 값이 나오겠는데요? 해볼까요, 그러면? 해보면은 지금 알파 빼기 3베타가 3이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 5인데 알파 죽이려면 이렇게 빼요. 빼면 이게 지금 4베타가 마이너 8 나오니까 베타 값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 맞죠? 빼기 집어넣으면 알파는 마이너스 3이 되네요. 그래서 지금 구하는 게 두 개 더한 이 값이 얼마고 두 개 더한 값은 이게 마이너스 5가 되는 거고 곱한 건 6이니까 그러면은 P 값은 5고 Q 값이 6이네요. 그럼 둘 더한 거는 11입니까? 508번에? 돼요? 방법이 없죠? 그럼 식 두 개 갖고 연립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 안 되면 다시 해줄게요.